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현장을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클라이언트 부부 두 분이서 거주하실 총 견적 1억 1천만 원 정도의 49평 아파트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차분한 톤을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고 편안한 분위기로 디자인을 해봤고, 자세한 견적 내용들은 자막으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관부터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들어오시는 입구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렇게 한번 여기 찍어주실래요? 맨 앞부터 전신 거울을 이렇게 설치를 해주었는데, 이 전신 거울은 클라이언트 분께서 직접 디자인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 디자인으로 이제 제작을 해가지고 들어오시고 나가실 때 옷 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게끔 여기 앞에 설치를 해두었고, 여기는 창고인데요. 일부러 이렇게 신발장이랑 같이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을 하였고, 보시면은 푸시 형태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끔 안에 창고거든요.
어디가 창고인지 모르게끔.
네네. 여기가 보면 창고예요.
여기 근데 이게 다 지금 다 쭉 다 신발장이에요?
네, 여기 다 쭉 신발장이에요. 클라이언트 분께서 신발이 워낙 많으시다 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다 신발장으로 하였고, 기존에 있던 것들을 다 철거를 했어요. 여기 현장에서 철거하는데 든 금액이 한 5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신발장만 철거하는데 500만 원이요?
아니요. 전체적으로.
아, 전체 다.
네, 전체 다 철거하는데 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다 신발장. 손잡이가 없는 푸시 형태로 깔끔하게 제작을 하였어요. 이제 여기가 현관에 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여기는 수납장이에요, 수납장. 여기도 이렇게 푸시 형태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했고, 여긴 벤치 의자여서 앉을 때 이제 편하게 신발을 갈아 신고 그럴 수 있게 제작을 하였고, 여기 수납장이랑 벤치는 목공으로 제작을 하였는데, 벤치 같은 경우에는 앉을 때 무게를 이제 버텨야 되기 때문에 금속으로 고정을 해서 목작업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었고, 디자인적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게 라운드를 이렇게 줘봤어요. 여기도 수납장이에요. 여기는 이제 클라이언트 분께서 요청을 해주신 건데, 여기 안에 청소기를 놓으실 거래요. 충전할 수 있는 거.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 이제 콘센트가 있거든요. 콘센트를 따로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내부에 이제 청소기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아, 이게 청소기예요?
아니, <laughs> 이거 걸레예요. 걸레들이 넣으실 것 같은데 사이즈도 이렇게 고려해가지고 높이 맞춰서
아, 클라이언트 분이 쓰실 청소기 사이즈에 맞춰놓은 거예요, 저게 지금?
보통 청소기 높이를 생각해가지고 여유를 줘서 높이를 이렇게 맞춰놨어요. 이렇게 아무 청소기나 들어갈 수 있게끔.
오, 디자이너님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이거 한 150 정도 되거든요. 제 키가 150이 아니고. <laughs> 이게 타일은 600각 포세린 타일을 줘봤는데 거실이랑 현관 부분에 똑같은 타일을 썼거든요. 통일감 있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설치를 했고 여기에 단을 줬는데 단은 이제 신발을 벗고 신을 수 있는 그 라인을 줘서 이렇게 단을 했고 나와보시면은 이게 중문을 따로 설치를 해놨어요. 중문은 전체 분위기랑 비슷하게 얇은 프레임을 줘가지고 깔끔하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봤고 여기도 이제 중문이 여기도 열려요. 이렇게 열려요. 이제 현관을 지나서 오른쪽으로 가시면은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랑 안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아까 설명드린 그 현관 바닥이 이어진다는 게 여기 거실까지 다 이어지는 타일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타일은 아이보리 톤으로 다 맞췄고 거실은 다 이렇게 도장으로 진행을 했는데 이 도장도 여기 바닥과 tone on tone의 느낌이 나도록 벤자민 무어 OC-17번 화이트 도브 제품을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뜻한 느낌이 되게끔 이렇게 진행을 해봤고,
근데 여기가 49평이라 했잖아요. 거실이랑 주방이 좀 이렇게 확 트여져 있다 보니까 49평보다 훨씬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거실이랑 주방이 이렇게 끊김없이 확 터 보이게끔 있으니까 더 이제 넓어 보이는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톤도 맞춰가지고 49평형보다 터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방으로 오시면은 기존보다는 수납을 더 많이 넣고 클라이언트 분에 맞게 효율을 따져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다 해봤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도 무슨 냉장고를 들어가는지 다 받고 나서 이렇게 제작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도 다 맞게끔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제 기역자 형태로 가가지고 하드웨어적인 부분도 이제 클라이언트 분이랑 소통을 해가지고 제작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다 이게 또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수납장.
수납 공간이 되게 많네요.
네네, 여기도 수납장이거든요. 그리고 클라이언트 분께서 소가전들을 놓으신다고 했는데 안 보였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이렇게 위로 열리는 형식으로 해서 네, 그래서 이렇게.
오. 아, 거의 밥솥이나 전자레인지가 들어갈.
네네. 그래서 안에 콘센트가 따로 이렇게 매립이 돼 있고 위쪽도 죽은 공간이 없게끔.
수납 형태로 다 제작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다 지금 다 제작이라 했잖아요. 수납 공간도 엄청 많고 해서 제작 가구가 꽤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여기는 제작 가구가 얼마나 들었을까요?
여기 이외에도 전체적으로 수납하는 데가 이따 설명을 해드릴 거지만 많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보다는 조금 많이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 2,500 정도?
2,500만 원.
2,500만 원.
비싸네요.
네, 비싸요. <laughs> 너무 많이 들어가서. 여기 위에도 제작이 되게 많아서 좀 많이 들어간 편이에요. 이게 아일랜드 바도 다 수납 형태로 고객분들이랑 다 소통을 해서 여기에 뭘 집어넣을 건지, 수저나 젓가락을 여기다 둘 건지 이런 거를 다 이렇게 미팅을 하고 이렇게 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제가 빌트인 콘센트를 이렇게 추가를 해가지고 편리하게 여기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간접등을 이렇게 쭉 설치를 했어요. 요리를 하실 때 어둡지 않게 여기 간접등을 설치를 해서 시공을 했고, 그래서
근데 지금 주방에 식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까 수납용 바라 있잖아요.
여기는 수납용으로 사용을 하고 이제 6인용 식탁이 여기에 들어갈 자리거든요. 아직 안 들어왔는데 여기에 6인용 식탁을 따로 이제 놔둘 자리여서 비워놨어요. 보시면 주방은 전체적으로 조금 매입등을 좀 많이 달아놔가지고 요리할 때 이제 어둡지 않게끔 해서 매입등을 많이 달아놔봤어요.
근데 주방에는 아까 지금 매입등을 많이 달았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 아까 그 6인용 식탁 위에 들어간다는 곳에는 조명이 아예 없는데
여기 식탁이 들어가고 위에 이제 클라이언트 분께서 펜던트 조명을 따로 구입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아직 도착하지 않아가지고 위에 이제 공간을 뚫어놓긴 했는데 촬영을 해야 되니까 <laughs> 벽지를 이렇게 깔끔하게 막아놨어요. 펜던트 들어오면은 따로 또 시공을 할 거라서 좀 여기가 좀 비어 보일 거예요.
지금 주방은 2개씩 들어가는데 조명이 거실 부분은 3개씩 들어가 있네요.
거실은 깔끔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해봤거든요. 거실은 이제 고객분께서 조도 조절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디밍 스위치라고 조도 조절이 가능한 스위치거든요. 이런 걸로 이렇게 조도 조절할 수 있게끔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은 바닥이 타일이 아니네요.
네, 안방은 이제 마루로 진행을 했고 안방이랑 드레스룸이랑 손님방 다 마루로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은 클라이언트 분께서 마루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다 하셔가지고 같이 고른 제품이고 벽도 이제 도장이 아니라 벽지로 진행을 했거든요.
각 방들은 지금 도장이 아니라 도배인가요?
네네, 도배로 진행을 해서 총 들었던 비용이 한 400만 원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천장은 전체 이제 도배로 했거든요.
아, 거실 쪽도 다 도배인 거예요, 천장이?
네. 네, 천장은 다 도배로 진행을 했어요.
왜 도장으로 안 하고 도배로 나눴어요, 거기는?
제일 큰 거는 천장까지 이제 도장을 해버리면은 금액이 확 올라가 버리는 것도 있고, 이제 전체 도배로 진행을 하셨다고 보면 되세요.
여기 보니까 침대가 되게 큰 사이즈가 들어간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침대 사이즈를 미리 받아가지고 거기에 맞게 침대 헤드 부분을 목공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간접 조명도 이제 좀 분위기가 은은한 분위기가 날 수 있게끔 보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 할 수 있게 스위치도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긴 독서등 스위치 이렇게 달아놨어요. 필름도 전체 이렇게 필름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거든요.
아, 이게 필름이에요. 도장이 아니라.
네, 이거 필름이에요. 그래서 필름도 이제 이 침대랑 좀 잘 어우러지게끔 해서 너무 튀어 보이는 색 말고 이렇게 진행을 했고, 보시면 이거 스위치랑 색이 비슷해요. 그래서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럼 여기가 안방이고 저기는 이제 드레스룸인가요?
네.
저기가?
여기는 화장대 겸 드레스룸도 같이 있거든요. 화장대도 보시면은 거울 슬라이딩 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수납을 할 수 있게 전체 거울로 해서 봤을 때 이제 넓어 보이게. 여기가 그리고 화장대가 많이 넓어요. 그래서 여기도 다 수납장.
이래서 제작 가구 비용이 세긴 하겠네요, 확실히.
네, 이게 끝이 아니고 여기도 옷장이거든요. 팬트리 장처럼 이렇게. 네.
아, 여긴 또 이런 형식으로 그냥 수납이 아니라
여기도 깔끔하게 해가지고 아까 보신 창고처럼 진행을 했거든요, 도어를. 그래서 여기도 푸시로 열고 닫을 수 있게끔 해서 제작을 해봤어요. 여기 안방 욕실이거든요. 안방 욕실은 샤워 부스를 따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최대한 깔끔하게 해봤거든요. 여기 안에서 이제 샤워를 할 수 있게끔 해서 이것도 샴푸나 이런 것들 넣을 수 있게 선반을 제작을 했고,
여기는 거실이랑 타일이 좀 다른 색 같네요.
네, 여긴 조금 이제 밝은 톤의 아이보리 색이거든요. 화장실이 넓어 보일 수 있게 밝은 톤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했고
화장실 문이 슬라이딩 도어네요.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달아줬어요. 들어가 오시면은 여기도 이제 따로 잠그고 열 수 있도록. 이제 설명드릴 공간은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제가 이제 거실이랑 안방이랑 주방 있다고 했잖아요. 입구에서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은 드레스룸이랑 서재방이랑 손님방 이렇게 있거든요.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근데 보니까 라인 조명이라 하나요, 이게? 라인 조명이 엄청 길게 쭉 들어가 있네요.
들어왔을 때 좀 길이감을 주기 위해서 쭉 이렇게 라인 조명을 설치를 해줬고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봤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도 제작에 들어갔어요. 여기도 수납이 될 수 있게 푸시 도어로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게 했고, 봤을 때 키 큰 장으로 안 하고 이렇게 하부 수납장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 이유는 답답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 현관에서 들어오실 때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라운드를 줘가지고 포인트를 줘봤어요. 부드러운 느낌으로.
아, 약간 동선을 따라서.
네네.
근데 여기는 뭐 하는 방이에요? 아예 그냥 시원하게 뻥 뚫려 있는데?
여기는 서재방이에요. 원래 여기에 벽이 있었거든요. 아예 철거를 해서 답답한 느낌이 없게 확 튀어 보이게 해서 프레임도 최대한 없애가지고 통유리로 제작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뭔가 서재 하면은 아버지들이 많이 쓰시는 방이잖아요. 근데 뭔가 자기만의 방을 갖고 싶어 해서 약간 서재를 만드는 느낌도 있을 건데, 개방감이 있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나만의 공간, 비밀스러운 공간을 만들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이 부분은 고객분께서 원하신 디자인이었고 저도 이제 그에 맞춰서 진행을 한 거기도 하고, 보시면 여기가 서재방은 아무래도 이렇게 유리가 들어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거실이랑 복도랑 이제 서재방 부분이 이어지게 바닥에 타일을 동일하게 사용을 했고, 여기도 벽지가 아니라 도장 마감이에요. 개방된 공간이다 보니까 이어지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서 타일이랑 도장 마감으로 진행을 했어요.
아, 이게 확실히 근데 통유리라 그런지 거실까지 환하게 다 보이긴 하네요. 시원하게.
여기도 이제 서재에 쓰이는 공간이라서 이렇게 수납장을 따로 제작을 했거든요. 여기로 오시면은 손님방이에요. 손님방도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마루에 다 벽지, 도배로 마감을 했고, 기존에 여기에 붙박이장이 있었어요. 기존보단 조금 넓게 해가지고 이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이렇게 제작을 해봤어요. 이제 거실 욕실을 설명을 해드릴 건데, 여기로 오시면 바로 거실 욕실 나오거든요. 욕실 같은 경우도 다 600각 포세린 타일을 사용을 했는데 안방보단 좀 어둡거든요. 안방이랑 거실 욕실이랑 차이를 둘 수 있게끔 해서 여기는 베이지 톤의 600각 타일을 사용을 해봤고, 이렇게 매립 수전을 사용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디자인을 해봤고, 이 위에는 인조대리석, 밑에는 이제 클라이언트 분께서 수납을 하고 싶다고 해서 도어가 들어가 있는 수납으로 제작을 했거든요. 여기도 이제 수납 형태로 거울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해서 달아놨어요. 샤워장은 샤워 부스를 따로 설치를 해뒀는데 이 부분도 이제 클라이언트 분께서 요청을 하셔가지고 샤워 부스를 이제 안방 욕실이랑 비슷하게 설치를 해봤어요. 이런 설비 공사 같은 경우는 다 해가지고 총 470만 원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런 샤워 부스나 중문이나 바로 건너편에 있는 서재 통유리 있잖아요. 여기도 전체 해서 금속 유리 공사가 총 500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이제 다음으로 설명드릴 공간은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아까 하지 않았어요?
드레스룸 안방에 있는데 이제 고객분께서 옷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이 방을 따로 드레스룸으로 했거든요. 보시면 이것도 다 제작 가구에 들어가거든요. 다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했어요. 이제 슬라이딩 도어를 한 이유가 여닫이로 하면은 공간 소비도 많이 되고 이 슬라이딩 도어도 이제 고객분께서 원하셔가지고 전체 슬라이딩 도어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스타일러도 저희가 처음에 어떤 제품을 사용할 건지 받아서 사이즈에 맞게 이제 딱 들어가게끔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총 견적 1억 1천만 원 정도의 49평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업이윤 1,700만 원이랑 산재고용보험비, 부가세나 그 외에 들어가는 별도 금액을 포함한 금액으로 자세한 견적 내용은 엔딩 크레딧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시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